안녕하세요. 저는 범록 김영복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는 깨달음과 같은 체험을 매일 수없이 하고 삽니다. 그런데 이를 깨달음을 인지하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특히 한국 불교에서는 세수하다가 코 만지는 것처럼 깨달음이 쉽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십 년, 이십 년 수행해도 못 깨달을까요? 오늘은 이에 대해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견성을 하고 나서 조금 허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동안 깨달음을 너무 어렵다는 인식, 또한 깨달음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매 순간 깨닫고 있었다는 것을 제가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단지 그것이 우리 모두는 그동안 모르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설명하는 방법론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 마음과 몸은 무엇으로 이루어졌는지 알아야 합니다. 마음은 현대 과학으로 말하면 혈액 세포 속에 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몸의 장기와 뼈 등들도 마찬가지로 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자는 원자핵의 양성자, 플러스를 의미합니다. 또한 중성자가 있고요. 마이너스인 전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원자의 전기작용으로 마음과 몸이 활동합니다. 마음과 몸은 결국 원자로 이루어진 것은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외부의 에너지 유입에 따라서 원자의 양전하와 음전하로 변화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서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마음과 몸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자의 전기작용으로 에너지 세기, 즉 뇌파의 변화 원인 및 원리에 대해서 우리는 알게 되면 어떨 때는 분리의식이 생기고 어떨 때 분리의식이 안 생기는지 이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즉 뇌파, 델타파, 세타파 때는 분별의식이 없습니다. 이원성으로 사물을 분별하는 음, 이원성이 없습니다. 이때 가슴 중심의 삶을 삽니다. 아이들은 그래서 가슴 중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베타파가 나타나면서 머리로 삶을 살아갑니다. 즉 마음과 몸은 우리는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뇌파가 점차 세지면서 에너지가 세지면서 분류의식, 마음과 몸이 다르다는 분류의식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움직일 때, 움직이면서도 걸을 때, 뛸 때 에너지 소모가 많아집니다. 그러면 몸의 심장이나 오장육부가 그에 필요한 것을 작동하면서 뇌파를 강한 전기를 공급해주게 됩니다. 이 강한 그 전기가 공급해주면 왜 수없이 이 강한 전기가 올라갈 때 마음과 몸이 분리된 것처럼, 즉 내 중심의 삶을 살아가면서 분리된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즉 눈으로 보고 사물을 인지하는 이 과정, 피부에 느끼는 이 가, 어, 느끼는 감촉, 이 느낌들을 할 때 뇌에서 인지하고 다시 와야 됐을 때 가슴으로 오면은 분리의식이 없어요. 그런데 뇌에 공급된 뇌로만 판단하다 보니까 분리의식이 생기게 됩니다. 이원성으로. 그래서 우리는 옳고 그름, 좋고 싫음을 구분하게 됩니다. 즉 생각할 때도 일반적인 생각과 신경 쓰는 생각, 고민들을 할 때, 화날 때 에너지 소모는 많아집니다. 그러면은 베타파의 그 과다한 공급, 또 감마파 이상의 과다한 공급이 되면은 어떨 때는 생각이 버벅 듭니다. 이거는 감마파가 그 뇌에 공급되면서 나타나는 현상들이에요. 그리고 어, 알파파가 되면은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고 순환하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는 모두 원자의 전기 작용으로 에너지 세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그러면 깨달음을 우리가 잘못 인식하고 있는 원인인지 모릅니다.
여기서 잠깐 공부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 강의가 수행에 도움이 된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구독 중에 알람 표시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일주일에 한 번 범록티비를, 티비를 운영하면서 호흡의 변화 원인 등, 뇌파의 변화 원인 등, 깨달음은 무엇인가, 마음의 작동 원리 등 수행에 필요한 자료를 올려놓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나은 수행 방법에 필요한 자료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명상을 할 때, 명상을 할 때 호흡을 하면서 생각을 일어나는 것을 관찰합니다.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관찰한다는 것은 사실 뇌파가 움직이는 것을 관찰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아이들과 같을 때 깨달음과 같은 체험, 우리가 매일 생활 속에서 깨달음 같은 생활을 할 때는 이 뇌파, 잠자려고 할 때 마음이 자율신경과 조화로우면서 마음이 평화로운 상태, 이때 생각이 감소할 때 마음과 몸이 하나 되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멋진 풍경을 봤을 때 아주 잠깐 짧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 수없이 이 베타파가 공급되면서 너무 빠르게 공급되다 보니까 이 그 오장육부에 부조화가 생기면서 베타파 공급될 때 매일 체험을 하면서도 베타파 뇌파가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분별의식, 머리로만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달음을 매일 체험하면서도 깨달음을 인지하지 못한 가장 큰 이유가 이 베타파 뇌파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상을 하면서 뇌파를 떨어뜨리려고, 왜? 알파파나 그때 떨어뜨리기 위해서 우리는 명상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티베트 스님들 같이 오랫동안 수행한 사람들을 뇌파의 변화를 보니까 감마파의 부진동이 나타납니다. 이 관계를 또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명상 및 복식호흡 등 수행을 하면서 비록 올라가는 뇌파의 조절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청년들이 머리에 살면서 가슴으로 내려온다고 말합니다. 오쇼 라즈니시나 김수환 추기경 머리에 살면서 가슴을 강조한 이유였습니다. 김수환 추기경의 칠십 년 동안 머리의 삶을 살면서 가슴의 삶을 강조했습니다. 가슴은 이원성으로 사물을 옳고 그름을 분리하는 의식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가슴으로 이원성으로 삶을 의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쇼, 아진이시나 김수환 추기경들은 아이들과 같은 이원성으로 분리의식 없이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국 수행은 뇌파를 조절하는 힘이 강해집니다. 즉 오장육부의 에너지를 조절하는 힘이 커집니다. 이럴 때 우리는 마음과 몸이 하나로 통하더라고 하지 이원성으로 분리하는 것이 줄어듭니다. 생각으로부터 줄어듭니다. 아이들과 같이 천진난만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가치유 및 기의 운용 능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자가치유 및 운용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아마 다음부터 자가치유 및 기의 운용 능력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깨달음을 너무 형이상학적인 관점에서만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제가 몇 개의 그림으로 깨달음, 뇌파의 변화, 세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앞으로 깨달음을 뇌파의 세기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이천 년, 아니 사, 오천 년 이전에는 이미 뇌파의 세기에 대한 것을 이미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 내려오는 후세에 내려오면서 이 과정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 사라진 원인 때문에 우리는 깨달음을 형이상학적으로만 논의하고 있었던 문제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우리는 부담 없이 자유스럽게 수행을 해야 됩니다. 결국 깨달음을 구하는 것은 잃어버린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수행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수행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먼저 마무리하기 전에 우리는 매일 깨달음을 체험하고 삽니다. 다만 뇌파가, 베타파의 뇌파가 빠르게 뇌에서 움직이면서 이를 인지하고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베타파 뇌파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수행이 필수됩니다. 오늘 강의의 내용 중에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성심성의껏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댓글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